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의 말씀으로 오늘을 시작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1장 9절부터 13절의 말씀입니다. 표준 새번역입니다. 그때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를 지도할 책임을 나 혼자 질 수 없다. 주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불어나게 하셔서 오늘날 너희가 하늘의 별처럼 많아졌기 때문이다. 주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1000배나 더 많아지게 하시고 약속대로 너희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그러니 나 혼자서 어떻게 너희의 문제와 너희의 무거운 짐과 너희의 시비를 다 감당할 수 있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에서 지혜가 있고 분별력이 있고 경험이 많은 사람을 뽑아라. 그러면 내가 그들을 너희의 지도자로 세우겠다 하였다. 오늘의 핵심은 너희를 지도할 책임을 나 혼자 질 수 없다는 모세의 말입니다. 사람을 뽑아 지도자를 세우기 위하여서 한 말입니다. 약속의 땅으로 향하는 모세는 각 지파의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을 뽑아 지도자로 삼습니다. 이 결정을 하게 된 이유는 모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 너희 하나님이 불어나게 하셔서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졌기 때문, 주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1000배나 더 많아지게 하시고, 이렇게 말하고 난 후에 나 혼자서 어떻게 너희 문제와 너희의 무거운 짐과 너희의 시비를 다 감당할 수 있겠느냐 말합니다. 모세는 이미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서 이집트를 출발할 그 시간 전부터 벌써 내려놓고 싶은 것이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종으로 이곳까지 잘 왔습니다. 모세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것을요. 약속의 땅을 향한 출발 앞에서 모세는 때가 되었음을 알았습니다. 더 이상 이대로 갈 수는 없다는 것을. 그래서 사람을 지도자로 뽑는 과정을 거칩니다. 불어나 하늘의 별같이 많아진 사람들, 모세는 인정합니다. 이제 더 이상 자신이 할 수 없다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셨으면 하나님이 길을 내실 거라 생각하면서 지도자를 뽑습니다. 마치 이런 과정 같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입니다. 지혜를 주시고 피할 길을 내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계십니까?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늘 무거운 것이 많습니다. 견디고 감당해야 할 것이 있음을 압니다. 견디어 나가게 하옵소서. 주님께 피할 길을 여쭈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길을 열어주시고 돕는 사람을 붙여주옵소서. 피할 길을 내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